자, 오 번 문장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 번 문장은 여기서 그들은, 자, 그들은, 여기서의 그들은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laughs> 심리질환이 흔히 불면증을 초래한다고 생각하는 거. 여기서, 여기서의 이제 그들을 얘기하는 건 위에 있는 doctors이겠죠? 요거 연결해주면 되겠네요. 요렇게 의사들. 자, 의사들은 믿습니다. 뭘 믿냐면요. that절을 믿습니다. 자, 그 that절은 여기서 명사절 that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 나와 있어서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 that은 생략 가능하다. 어. 자, psychological condition. 그러니까 심리학적인 질환. 심리 질환이 자, 종종 responsible 이 뭐예요? 무엇 무엇을 담당하는, 그러니까 무엇 무엇에 책임감이 있는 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에 대한 책임감이 있어? 그러니까 뭐에 뭐를 우리가 뭐와 직결적인 가- 관련이 있어? 불면증과 불면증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말이죠. 그러니까 심리 질환이 흔히 불면증을 만든다라고 생각합니다. 믿- 믿습니다. 불면증을 유발한다고 생각합니다. 요거랑 똑같죠. 정신건강 문제가, 심리학적인 질환이 종종 insomnia, 그러니까 불면증을 초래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문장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더 보자면 psychological이기 때문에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자, psychological은 이게 심리적인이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정신적인이라고 하는 멘탈이랑 바꿔줄 수 있겠죠. 근데 뭐는 안 돼요? 요거 psychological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 생긴, 아이고, physical, 육체적인, 신체적인이라고 하는 이제 그 physical로는 바꿔줄 수 없다. 그래서 psychological 그리고 멘탈로 바꿔줄 수 있다라는 거까지 보도록 하고 여기서 어휘 responsible for. 자, 그래서 무엇 무엇에 책임이 있는, 그러니까 무엇 무엇을 담당하는, 그러니까 불면증을 담당하는, 이제 심리질환이 불면증을 담당한다, 불면증을 초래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문장. 자, 이 질환은, 자, 여기서 이 질환은 뭘 얘기하는 거겠어요? 불면증을 얘기하는 거겠죠. 자, 이러한 질환은요, can be treated with. 자, 뭐가 되어질 수 있어요? 다뤄질 수 있대요. 곧 치료가 될 수 있대요. 뭐로 치료가 될 수 있다? 인지적인 행동 테라피 치료이겠죠? 그러니까 인지 행동 치료입니다. 인지 행동 치료로 고쳐질 수 있대요.
불면증은. 그리고 그것은, 자, 컴마 which 나왔죠? 개성적 용법이네요. 자, 이 이것은 집중합니다. Focus on. 자, 어디에 집중하냐면 changing the way. 방식을 바꾸는 데에 집중합니다. 뭐에, 뭐에 대해서요? 사람들이 생각하는, 이러한 사람들이 생각하는, 무엇에 대해서 생각하는, 불면증에 대해서 생각하는 방식을 바꿉니다. 자, 뒤에 문장이 지금 완벽하죠. 자, 완전한 문장이고 앞에 선행사 the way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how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관계부사. 앞에 있는 관계부사 how는 the way라고 하는 그 선행사와 같이 쓸 수 없다. 그리고 당연히 뒤에 문장 완전하기 때문에 which도 쓸 수 없다라는 거 같이 보고 넘어갈게요. 자, thereby 그렇게 함으로써요. 자, enabling a change in behavior. 자, 무슨 뜻이에요? 자, 가능하게 합니다. 가능하게 함으로써 thereby ing 나왔죠. 그러니까 가능하게 함으로써, 그렇게 함으로써 뭘 가능하게? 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뭐에 대한 변화? In behavior. 행동의 변화를 가능하게 합니다. 까지 정리해 볼 수 있겠어요. 자, 여기서는 focus on 나왔기 때문에 여기 changing 나왔다라는 거 체크, enabling 나, 나온 것도 체크. 네, 요 정도 잡고 마지막 문장 넘어갈게요. 자, the therapy. 이 치료는, 그 치료는요, involves 포함합니다. 뭐를 포함해요? Showing patients that. 자, 그러면 여기서 보여주는 것을 포함하네요. 누구에게? 환자들에게 that절을. 자, 무엇을 포함할까요? 그들이 still 아직까지 여전히 뭐 할 수 있음을요? 건강할 수 있음을 포함합니다. 삼형식. 자, even if 비록 뭐뭐일지라도 although와 even though로 바꿔줄 수 있겠네요. 그들이 fail to get. 자, 뭐 하지 못한다라는 걸요? 숙면을 취하지 못하다. 그러니까 좋은 잠이겠죠. 좋은 밤잠을 요거니까 좋은 밤잠을 유지하지 못하더라도, 그러니까 갖지 못하더라도, 숙면을 취하지는 못하더라도 여기 once in a while 묶어서 때로는 또는 가끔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때로는 가끔 숙면을 취하지는 못하더라도 여전히 그들이 건강할 수 있다는 것을 환자들에게 보여주는 것을 그 치료는 포함합니다.
음, 가끔은 잠을 잘 자지 못해도 여전히 건강할 수 있다라는 건, 거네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얘는 그 ing가 목적어 자리에 온 거네요. 이렇게 동명사. 음. 여기까지 포인트 끝. 자, 사단 정리 한번 해보고 마무리 해볼게요. 자, 불면증 환자들은요, 악순환에 빠지게 된다. 처음에는 잠을 잘 자지 못하고 수면 부족으로 인해 스트레스까지 유발이 된다. 자, 이 스트레스가 다시 수면의 문제를 일으키면서 악순환을 계속 반복을 합니다. 자, 많은 환자들이 약물만 해결책이라고 생각하지만 의사들은 심리적 요인이 불면증의 조, 주요 원인이라고 봅니다. 이러한 심리적인 상태는 인지행동치료로 치료를 할 수가 있다. 왜? 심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는 불면증에 대한 환자의 생각을 바꾸어 행동을 변화 가능하게 한다. 자, 환자들은 가끔은 잠을 잘 못 자더라도 건강에 문제가 없다라는 걸 배우게 된다. 알게 된다. 까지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는 불면증은 심리적인 요인에 의해서 발생을 한다. 그리고 인지행동치료로 그래서 개선을 할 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여기까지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칠 강.